라오스에 사는 꼬마 롯데. 롯데는 더 이상 위험한 곳에서 놀지 않습니다. 롯데네 마을에 안전한 행복 공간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케냐에 사는 청년 에키리. 에키리에게는 소중한 꿈이 생겼습니다. 직업훈련센터를 통해 우수한 기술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모잠비크의 무엠베 마을. 그곳엔 오늘도 기쁨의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어둠을 밝혀주는 희망의 불빛이 켜졌기 때문입니다. 이디씨에프가 그들에게 선물한 행복, 꿈, 희망. 이제 더 넓은 지구촌 구석구석으로 그 기적의 씨앗을 전하려 합니다. 대한민국이 가진 최고의 경험과 노하우로 개발도상국의 희망찬 미래를 이디씨에프가 열어갑니다.